이십 번 할 차례야? 어. 이십, 이십일. 하나 남았네? 그리고 사인 법칙 하면 되는데. 자, 아, 그러면은 필수예제 이십 번. 자, 다음 부등식을 푸세요 라고 나왔죠? 부등식을 풀 건데 이제 보면은 어, 일 번 이 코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삼 사인 x, 얘가 영보다 어떻습니다? 작습니다 라고 나왔고, 어, x의 범위가 나왔는데 이 x는 영보다는 어떻고 크거나 같고 몇 파이보다는 이 파이보다는 작다. 어. 이런 범위 내에서 좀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알겠지만 코사인도 나왔고 사인도 나왔습니다. 그치? 둘 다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나, 하나를
어? 음, 통일해야죠. 그쵸? 그럼 누구를 바꿔?
코사인, 코사인.
사인을? 코사인을 바꾸면 되겠죠? 그치? 코사인 제곱
일 마이너스 사인
일마 사제곱. 그치? 그럼 두 배 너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렇게 많이 볼 수 있고 삼 사인 x 네가 영보다 어떻다? 작다. <clears throat> 됐죠? 이거 전개해서 다 우변으로 넘깁시다. 오케이? 이거 요거 곱해서 넘어가면 이 사인 제곱 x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요거 넘어가면 되니? 그럼 플러스 삼 사인 x, 그 다음 이거 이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얼마? 이. 다 넘어갔으니까 크다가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요거 뭐 하면 되고? 인수분해 하면 됩니까? 그치? 여기 이, 일, 일, 이. 얘가 이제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면 될까요? 응, 됐지? 그럼 너는 이 sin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나 되겠고, 그 다음 너는 sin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됐니? 크다네. 크다면 바깥쪽인가요? 부등식에서? 그치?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이분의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지. 그러면 sin x가 작은 거 마이너스 이보다 더 어떻거나 작거나 또는 sin x가 이분의 일보다는 어떻거나 크거나. 됐나요? 어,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근데 사인 그래프를 생각해봐. 사인 그래프는 최대 얼마? 일. 최소 얼마? 마이너스 일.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도 더 작은 게 있을까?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해가 존재하지 않겠죠. 그렇지? 그럼 우리 여기에서만 해가 나올 수 있다 라는 얘기네. 됐습니까? 근데 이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게 한 주기 내에서 일어나는 일인 거죠. 범위가. 그러면, 그러면 얘는 어떠, 얘도 할까? 한 주기 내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사인 그래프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오면 되겠지. 이렇게 해놓고 어, 여기 최대값 얼마? 일인데 어, 얼마보다? 이분의 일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돼! 라는 거니까 이분의 일이라는 녀석을 쭉 그어보면 이렇게 그어볼 수 있겠죠? 얘가 이제 y는 얼마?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얘보다 어디 있어라?
이쪽에.
위에 있어라. 위에 있는 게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 여기잖아, 여기, 여기. 그치? 요만큼. 얘가 이제 현재 위에 있는 곳이죠. 위에 있는 거. 됐나요? 그럼 우리는 여기 처음 이분의 일이 나오는 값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치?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 나와야 돼. 몇 도?
사십오.
언제부터 삼십오 도가 이분의 일이었어, 이 자식아?
아, 구십 도.
<laughs> 뭐지? 사인 구십 도는 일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 사이 중간.
뭔 소리야?
아, 삼십.
당연히 삼십 도지. <laughs> 당연히 여기
잠깐만, 다시. 아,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됐니?
네.
근데 대칭 이용하자 그랬죠? 여기가 얼마니까? 여기가 파이지. 그러니까 파이에서 얼마큼 가면 돼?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만큼 가면 되죠. 그럼 얼마입니까?
분의 오 파이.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요 사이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 이제 육분의 파이가 될 수 있어, 없어? 같아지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치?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보다는 커야 되겠지. 그러니까 따라서 x는 누구보다는? 육분의 파이, 아니지. 어, 육분의 파이 맞구나. 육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육분의 몇 파이보다는? 오 파이보다는 어때야 됩니다?
가와이.
작아야 됩니다. 라고 풀 수 있겠습니까?
어.
됐나요? 예. 다음 이 번.
이 번은 이 코제곱 이 코사인 제곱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코사인 x 여기에 마이너스 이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고요. 또 범위가 어, 이번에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이번에는 파이보다는 작으래. <clears throat> 주기의 반이네요. 작거나 같으래. 됐나요? 이 범위 내에서 구해주세요. 이거지? 근데 얘는 보니까 이거 뭐 하라고 나와 있는 거 있어. 각변환 하라고 나온 거겠지. 맞나요? 그냥 x가 아니잖아. 됐니? 어. 그럼 요거 우리 코사인은 코사인은 이거 기억나나? 우리 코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가 누구랑 같아? 얘는 그냥 코사인 몇 도랑 같아? 삼십 도랑 같았던 거 기억나요? 코사인, 코는?
자, 이렇게
코는 어떻게 한다? 먹는다. 그치? 코는 먹어요. 그래서 코는 이렇게 마이너스를 먹어버려요. 그래서 없어진다 그랬습니다. 그쵸? 그래갖고 이거 먹어버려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내가 마이너스를 막 곱해도 돼, 안 돼?
돼요.
된다는 거지. 그치? 막 마이너스를 곱해서 써도 괜찮다 라는 거라서 얘를 좀 바꿔 써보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두 배의 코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곱했어요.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 여기에 마이너스 x 이렇게 써질까요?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얘가 영보다 어떻다? 크다. 됐어? 이렇게 쓸 수 있니? 있지? 없냐? 있지? <laughs> 있지? 어, 그러면 이제 요거 보고 가야 되는 거잖아. 요거 보고. 그치? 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인가요? 지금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네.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니까 뭘로 바꿀 수 있어? 얘는 바뀌어, 안 바뀌어? 홀수면 바뀌어요. 짝수면 안 바뀌어요.
안 맞.
그치? 그러니까 얘는 바뀌어야지. 누구로? 코사인은 무엇으로? 사인으로. 사인은 뭘로?
일단
코사인으로. 탄젠트는?
완전
탄젠트 분의 일로. 오케이? 응. 그래갖고 바뀝니다. 그래갖고 너는 두 배의 사인 제곱에 누구로 바뀐다? 이거 그냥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그냥 x 갖다 쓰면 된다 그랬지? 그래갖고 x 이렇게 바뀐다고. 원래 부호까지 신경 써야 되는데 어차피 제곱할 거라서 부호는 내가 신경 안 썼어요. 됐나요? 어, 여기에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이게 영보다 큽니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이거는 이제 아까랑 같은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치? 뭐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이랑 나왔으니까 당연히 사인 제곱을 일마 코 제곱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럼 너는 두 배에 일마 코 제곱에 플러스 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됐죠? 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곱해서 반대로 넘깁시다. 오케이? 넘기자. 그럼 얘네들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씨 제곱이니까 넘어가면 이씨 제곱. 그 다음에 너는 씨잖아. 넘어가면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지. 근데 마이너스 이지. 없어지네. 됐나요? 네가 영보다 이제 어떻다? 작다. 이렇게 오겠네. 됐어요? 그럼 이거는 c로 묶어버리면 되죠. 코사인으로. 그러면은 이씨 마이너 얼마? 일. 네가 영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너는 결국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랑 영 사이니? 이거 영이고 얘는 얼마? 이분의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 x가 코사인 x가 영과 얼마 사이다?
네.
이분의 일 사이에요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됐니? 어, 그러면 옆에다가 그릴게요. 그래프 그려보시면 이번에는 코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근데 한 주기까지도 필요 없죠. 이거는 지금 영부터 파이까지니까 반주기네, 반주기. 그치? 어. 그럼 얘는 코사인은 일에서 시작하니? 그치? 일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여기서 쭉 메롱을 하다가 혓바닥을 반으로 잘라버리면 되죠. 됐습니까? 여기까지겠지. 여기까지 딱 반주기. 여기가 이제 얼마? 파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나요? 자, 근데 우리는 영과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되거든. 그치? 영에서 어디? 이분의 일. 그럼 영이 어디야? 여기니? 이분의 일은 어디니? 여기니? 됐습니까? 어이. 그러면 이때 값이 있겠네. 여기가 이제 얼마? 이분의 일. 영일 때가 여기잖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 사이면 되는 거니? 됐나요? 그럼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와야 돼. <laughs> 코사인 이분의 일, 코사인 이분의 일 나와야 돼. 몇 도야?
이거는 아니 육십 도.
육십 도. 잘한다, 아주 그냥. 잘해.
아이, 아, 아니 저 이번 이제부터
어? 야, 진짜 중삼 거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꼭 좀
어? 코사인이 육십 도 나와야 된다고. 아니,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고.
음, 육십 도.
얼마? 몇 도? 그럼 얘는 몇 파이?
육십 도니까 삼분의
어, 삼분의 파이. 여기가 삼분의 파이. 됐죠?
네.
여기가 파이인데 이거 딱 절반이죠? 어, 그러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니?
아, 네.
됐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 사이면 요렇게 요렇게 만족하는 거지. 됐니?
음,
근데 이번엔 등호가 안 들어가죠? 여기도. 음, 안 들어가네. 그러니까 결국 x는 누구랑 누구 사이다? 삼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 사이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아닌가? 다음은 필수 이십일 번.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질 때 라고 나왔어요. 자, 일 번은 이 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얘가 무슨 근을 가져라? 허근을 갖는데요. 이때 세타의 범위 구해줘 라고 나왔어. 이때 세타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고, 어, x제곱 x제곱에 음, 플러스 이엑스에 그다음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는 얼마? 빵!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때 어, 허근을 갖는데 세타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고, 근데 이 세타는요 영보다는 어떠시고 크시고, 아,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는 어떻습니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얘가 이제 허근 갖는다고 했으니 이 차 방정식인데 허근 가지려면 그냥 판별식 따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습니다? 작습니다. 라고 가면 되겠지? 근데 보니까 짝수네. 짝수 판별식 가보시면 되겠죠? 그럼 사분의 D 가봅시다. B prime 제곱 일 마이너 에이씨 마이너 에이씨 마이너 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겠네. 네가 영보다 어떻다고? 작다고. 됐나요? 그러면 넘기고 이로 나눠버리면 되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보다 어떠면 된다는 거야? 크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 코사인 세타는 얼마보다? 이분의 일보다 어떠면 된다? 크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음,
됐어요? 됐죠? 근데 얘도 보면 축이 다 아니죠? 혓바닥 반으로 잘렸죠? 또.
음.
됐나요? 그러니까 메롱메롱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아까랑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얘는 매 하다가 잘렸죠. <laughs> 됐습니까? 여기 이제 파이. 됐지? 어, 근데 이제 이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여기 중간 지점에서 쭉, 그러니까 이게 이제 y는 얼마? 이분의 일인 거고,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이쪽 범위가 되겠니?
음.
됐지? 근데 우리 아까 여기가 이제, 어, 몇 파이?
이, 이분의 파이.
<laughs> 웃기지 마, 이 자식아.
아, 예. 어, 삼분의 파이.
<laughs> 얼마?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돼요?
음,
삼분의 파이. 그러면 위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 됐어요?
음.
그럼 영 도부터 가능하죠? 어, 그래서 삼분의 파이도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내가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보다 큰가요?
어, 같아요.
그쵸? 같죠?
어,
안 큽니다. 우린 큰 거 찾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는 들어가, 안 들어가?
네. 그대로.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결국 세타는 영 도보다는 어때야 되고?
가득. 아, 크다 같아요.
어?
이거.
크거나 같아도 되지만, 그치? 삼분의 파이보다는 어때야 된다?
아,
어, 얘는 작아야 돼요. 라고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요. 됐나요? 네. 다음. 이 번. 자, 이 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 어째라 루트 이 엑스 제곱 거기에 플러스 사 엑스 사인 세타 세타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코사인 세타 삼 루트 이 코사인 세타 얘가 영보다 어때라? 커라 라고 나왔고, 범위가 나왔네요. 세타의 범위. 세타는 영보다는 어떻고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는 어떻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 범위 내에서 요걸 만족한다. 아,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그치? 이 차 방정식 얘가 영보다 어떠래? 크래. 그럼 우린 이렇게 해석하지 않죠? 얘는 어떻게 해석해? 각각에다가 뭘 붙여서 해석해? y는 이라고 붙여놓고 해석하죠. 그러면 우리가 y는을 붙이는 순간 이 좌변은 뭐가 되는 거고? 이 차?
방정식.
<laughs> 이 차 뭐가 되는 거고?
함수.
이 차 함수. <laughs> y는 빵!
X축.
X축. 됐니?
X축보다 위에 있다.
그러니까 이차함수 그래프가 X축보다 어디 있어라?
위에 있어.
위에 있어라. 그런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위에 있어라. 오케이?
음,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지?
음,
그치? 그러면 어 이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거 확인했고, 그럼 아래로 볼록인 게 맞는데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질 텐데 X축보다는 항상 위에 있어야 돼. X에다 내가 뭘 집어넣든 간에 무조건 다 위에 그려져야 돼. 이 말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해 라는 걸 알 수 있겠니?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 판단했으면 우리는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겠네? 작겠네? 또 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얘도 뭐 판별식 하라는 거지 뭐. 됐어요? 근데 그지 같죠?
짝수 방정식을
어. 근데 이게 <laughs> 지금 사, 사 엑스 사인 파이, 아, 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잖아. 어. 그럼 얘는 이렇게 보면 안 좋죠? 어떻게 봐야 돼? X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
네.
오케이? 그래갖고 몇 X 이렇게 봐야 되는 거니까. 그렇지? 사 사인 세타 X 이렇게 보셔야 된다. 알겠죠? 어, 그래야 이제 아, 이게 X고 사 사인 세타가 X의 계수구나? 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음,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판별식 갑시다. 판별식. 근데 얘도 보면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진행하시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B prime. B prime은 이거 이로 나눈 거니까 이 사인 세타죠. 이 사인 세타의 제곱이지. B prime 제곱. 그러니까 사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인 제곱 세타. 그치? 이 B prime 제곱 쓴 거예요. B prime 제곱 마이너 에이씨. A가 누구야? 루트 이. C가 누구니? C가 이만큼이죠. 마이너스 삼 루트 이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니? 근데 네가 영보다 어때야 된다고? 작아야 돼요. 라는 얘기인 거죠. 됐나요? 그러면 너는 뭐 그냥 사, 얘도 바꿔야 되겠지. 그렇지? 사제곱 나왔고 코사인 나왔으니까 사제곱을 바꿔야죠. 사제곱은 일마 코제곱 이렇게 나오겠니? 음. 그 다음 요거 요거 곱하면 플러스 얼마야? 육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겠니? 그냥 육 코사인 세타. 됐나요? 네가 영보다 어때요? 작아요. 전개해서 넘겨버립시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 코사인 제곱이니까 넘어가면 사 코사인 제곱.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코사인. 삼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넘어갔으니까 다 크다. 이렇게 되겠고 이로 나눠버립시다. 그럼 얘 얼마 되고? 이. 넌 얼마 되고? 삼. 넌 얼마 된다? 이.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 일, 일, 이. 네가 많이 나면 되니? 그럼 너는 이 코사인 플러스 얼마? 일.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얼마? 이. 네가 영보다 어때요? 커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크다니까 바깥쪽이겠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나오고 얘는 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코사인 누가? 코사인 세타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더 어때요? 작아요. 또는 코사인 세타가 얼마보다? 이보다 어떻습니다? 큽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코사인 값, 음, 여러분 알다시피 이보다 큰 값이 나올 수 있나요? 없죠? 그치? 그러니까 너는 여기에서는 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여기에서만 이제 해를 구하면 되는 거네. 됐지? 어, 여기서만 구합시다. 어, 그럼 구하러 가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보니까 어, 완벽한 메롱이 됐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완벽한 메롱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서 쭉 메롱을 하고 혓바닥 완성시키고 여기까지 올라가 주시면 되겠지. 됐니? 자, 그러면 지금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여기가 현재 얼마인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딱 절반 지점이겠지? 여기 딱 중간 지점. 여기에서 쭉 이렇게 그은 거지. 여기가 이제 y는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일. 근데 얘보다 어디 있어라? 아래쪽. 아래쪽이니까 여기 얘기하는 거네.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이 세타 값의 범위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인 거죠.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우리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지. 그치? 얘가 이제 y는 얼마? 이분의 일. 근데 우리가 아까 y는 이분의 일은 많이 했다. 그치? 이때 여기가 얼마였어?
어, 어, 스물
어, 여기가 삼분의 파이였다. 여기가 삼분의 파이였어. 그치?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여기서 보는 게 낫죠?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현재 얼마인 곳이니까 파이인 곳이지. 그치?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갔다면 파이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얼마만큼 가면 된다? 삼분의 파이만큼 가면 되는 거죠. 그치? 그럼 파이 기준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빼면 되겠네. 그럼 얼마? <clears throat> 삼분의 이 파이. 그쵸? 그러니까 여기부터 시작인 거죠. 됐니? 근데 여기 또 좌우 대칭이니?
음,
그렇지? 그럼 이쪽으로 삼분의 이 파이만큼 가서, 아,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만큼? 삼분의 파이만큼이니?
음,
그럼 여기서 여기만큼도 삼분의 파이만큼이겠네.
음,
그치? 근데 파이에서 오른쪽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삼분의 몇 파이?
아파요.
사 파이. 그래서 너는 삼분의 사 파이예요 라고 얘기하면 되겠다.
어,
됐습니까? 근데 등호가 없네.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서 세타의 범위는 세타의 범위는 얼마보다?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어떻고? 크고 얼마보다? 삼분의 사 파이보다는 어떻습니다? 작습니다.
음, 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됐죠?
네.
음. 할만하죠?